좋아요, 난 또이또이야. 오늘은 로블록스랑 마크팀으로 나눠져서 어떤 게임이 더 재밌는지 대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야, 솔직히 마인크래프트는 하물 났어.
예!
와, 미쳤다.
야, 요즘 마크 누가 하니?
야,
자,
진짜로.
마크가 근본 게임인데 진짜로.
<laughs> 자, 첫 번째 로블팀의 잉율이랑 바낙이 대표로 로블이 이길 자신 있습니까?
당연하죠.
로블이 또 엠지 하지 않습니까?
자, 다음 마크팀의 홍새 청왕인데요. 마크팀 자신 있나요?
아니요.
당연하죠.
어? 벌써부터 안 맞는데 둘이? 마크가 로블 이긴다고 생각하십니까?
근데 그거는 이길 수밖에 없어요.
그건, 인- 그건 맞아요.
오, 자신감. 오케이, 오늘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팀이 준비해온 컨텐츠는 어떤 걸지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출발!
칩?
지나가요. 로블록스 먼저 보려고 하는데요. 잉율이랑 바낙이 첫 번째로 준비한 게임은 인생 네컷입니다.
어, 티비 나온다, 나. 어, 티비다.
예!
우리 로블팀인 잉율이랑 바낙이랑 한번 찍어보자.
저도 껴주세요.
자, 갑시다.
님 안 돼요.
와, 소외시키는 거 봐라, 로블록스.
자,
아, 이래서 안 된다니까.
도희 센터 하자.
예, 좋아.
아, 귀여워.
오, 이런 거.
아, 귀여워.
아, 귀여워.
<laughs> 아, 나 어디 보는 거야?
조용해.
아, 왜 먼 산 보는 거야?
<laughs> 혼자 먼 산 보는 포즈야.
나는 또이또이 그게 있다고.
여기에 나도 있어. 또이또이 프레임.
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또이또이 프레임.
또이또이 프레임으로
벽에 붙이러 가기. 아, 너무 귀엽다.
짠! 아, 귀여워!
안 붙어.
귀엽죠?
너무 귀엽다.
나도 사진 붙이고 싶어. 나도 사진 붙이게 해줘.
어때, 어때? 마음이 좀 혹해요?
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이런 특별한 경험 마크에서는 못하잖아.
아! 마크에선 이런 거 없다고요.
음, 오케이.
못하지, 못하지.
자, 그럼 다음 게임 갈까요?
뭐 이게 재밌나?
자, 라이프토피아에 왔습니다.
일단 여기서는 집을 지을 수 있다고요.
헉, 집을 지어?
여기 마음에 드는 집 하나 만들어 보세요, 도희님. 그러면 나는 도희 옆에 가야지.
짠! 집이 진짜 순식간에 완성된다.
이렇게 멋진 집이 바로 완성된답니다.
우와. 우와,
으아.
제가 제 차를 이렇게 뽑아놨어요.
자동차다.
있어.
삐까번쩍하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가자.
나 이렇게 보시면
아!
우와, 놀이공원이다.
놀이공원도 있다고요. 너무 예쁘죠?
아, 리코아메다.
여기 초콜릿 분수 있다.
아, 귀엽다.
이거 뭐 먹지도 못하는 거 이거 뭐 어쩌라고. 아니, 게임이 뭐 재미가 있어야지.
우와, 이거 봐! 과일에다 초코 입혔어.
우와! 봐봐, 이런 고퀄리티도 있다니까요?
오.
청왕이 방금 오 했다.
<laughs> 아, 정말 마음에 들었다.
잠깐만, 근데 초코 묻혀서 지금 어쩌라는 거죠?
나 뛰는 먹을 수 있어. 이거 봐.
F를 눌러서 먹을 수 있어.
암냠냠냠. 암냠냠냠.
아, 뭐 허기가 채워지는 것도 아니고 이거 뭐지?
암냠냠냠. 하지만 허기가 달아도 죽진 않잖아.
죽지 않는 게임이 뭐가 재밌습니까?
재밌는데?
죽고 싶은 죽는 게임 하러 갈까?
어, 그럼 우리 죽는 게임 하라고 할까?
어, 좋아.
우리도 재밌는 게
가보자!
뭐야, 죽는 게임.
얼마나 많은데.
자, 여기는 어디죠?
라이벌.
라이벌이에요.
여기는 뭐 하는 게임이죠?
마크팀이 아까 자꾸 우리 로블록스 재미없다 해서 재밌는 총 쏘는 <laughs> 게임 들고 왔어요.
네.
이게 뭐가 재밌어.
오, 재밌는 총게임. 마크는 총게임이 없지 않나?
이렇게
그거는 모드 깔려면은 겁나 번거롭잖아.
그냥 서버 가면은 뭐 칼로 써는 것도 할 수 있고 활도 쏴요, 우리는.
어, 네.
맞아요.
오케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쳤네.
예!
아주 만족하실 겁니다. 맵이 너무 예쁘죠?
오, 겨울이네.
겨울인데?
오, 여기 땅 얼었다.
와, 와, 훨씬 낫다.
우와. 예.
어머.
우와, 귀여워, 매. 우와, 막 싸우네.
엉서 뭐함?
어, 누구 죽었다.
너무 멀어가지고 조준이 안 되네.
잉율이 컷! 잉율이 컷 했고 바낙 넌 죽었다.
아, 너무 재밌는데?
바낙 넌 죽었다. 바낙 넌 죽었다.
다 죽었네. 아,
김도희 어딨어? 김도희 너
봐봐요.
<laughs> 나는
마크팀 지금, 마크팀 지금
죽었다.
순삭이잖아.
즐기고 있잖아요.
<laughs>
<laughs> 다들 막상 시작하니까 완전 몰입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에.
그니까요.
마크팀 어떻게 된 거죠?
몰입하잖아요.
너무 시시해가지고 재미가 없어요,
신나가지고.
좀
<laughs>
이거는.
져드릴까요?
시시하다고요? 그렇게 열심히
그러니까
마크팀인데 로블을 로블팀보다 잘하고 있어요.
하시더니.
어때? 좀 설득이 되셨나요, 로블록스?
으, 로블팀이라 해놓고 하나도 못하네.
재밌죠?
우.
<laughs>
야, 마크팀이래놓고 제일
열받네.
그럼 마크팀은
즐겼잖아.
그니까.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마크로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출발!
가야겠다.
Let's go.
자, 이번에는 마크 세상으로 와봤는데요. 와, 마크다! 또이또이 채널에서 마크는 처음인 것 같은데?
우와.
음, 어,
마크가
자,
그냥 딱 봐도 힐링.
짱이지.
마크팀 청왕이랑 홍새가 이번엔 마크를 소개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
준비됐나요?
아, 예, 아, 예.
네.
가자! 우와, 이게 뭐야?
자, 이거는 김도희 집이에요. 로블록스에는 이런 귀여운 건축을 할 수가 없답니다.
와, 이렇게 취향대로 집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귀여운?
네.
좋아요. 다음, 우와, 눈사람이다.
이렇게 눈사람을 만들어서 깎을 수도 있어요.
어, 바로.
아, 귀여워. 또 귀여운 거 보여줘.
얘 박치기 하는 애잖아요.
그리고 아주
<laughs>
맞네.
귀여운 워든.
아, 와! 괴물이다!
<laughs> 이런 것도 있어요.
눈사람들이 공격한다. 아, 귀여워. 어, 눈사람
어? 어? 어?
어!
죽었어!
세상에.
아, 나한테 온다.
다 죽었는데!
아!
어!
이 원체 모험.
아! 나한테 오잖아!
<laughs> 저기요.
나한테 오잖아!
낭만이 아주.
나 안 죽었는데. 아! 얘랑 나랑 여기 가두면 어떡해!
아!
지나가요.
또 뭐가 있죠?
마크는 역시
뭐가 있죠?
어.
모험과 낭만.
헉, 모험과 낭만?
그렇지. 로블록스와 다르게 이 마인크래프트 야생은 직접 나무를 캐서 하나하나 해가는 재미가 있다
어.
생 노가다다
이거야.
오, 그럼
이거죠.
재미없는 것 같은데.
보여주세요.
오케이. 일단 마크 야생을 시작했다. 그러면은 나무를 캐야 되거든요. 이 나무를 이렇게 벚나무 판자로 만들어요. 그리고 네 개를 둘러서 제작대를 만들 수가 있어.
우와.
음.
우와.
그럼 여기서 또 이렇게 막대기를 만들어서 나무 곡괭이를 만들어서 이제 돌을 캘 수
어허, 그럼.
우와.
있게 된 거야, 도희는. 음.
얘들아, 이렇게 우리 철곡갱이 하나씩 생겼으니까 모험 가보자.
근데 우리 뭐부터 해야 돼요?
오케이.
이제 땅을 파자.
땅을 파? 땅을
음.
그냥 파?
그냥 파?
땅을 파고 내려가야 돼.
노가다잖아.
아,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이게 뭐야?
내려가면은 여러 가지 광물이 나오겠죠?
아, 힘들어.
아, 좀만 참아봐.
어디까지 파야
개 좁잖아.
어?
돼? 어?
동굴이다.
어?
아, 드디어 나왔어!
우와! 거기 막 이상한 거 많아.
풀이다.
그럼 우리 다이아 찾아보자. 먼저 찾는 사람이 다이아 다 갖기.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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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여기 있다! 다이아몬드!
와!
뭐?
아!
뭐?
다이아몬드 있다!
벌써 찾았다고?
어, 나 다이아몬드 캤어.
뭐라고?
아, 근데 이게 다야? 다이아몬드도 하나밖에 없고 모험이라고 하기엔 너무 어둡고 칙칙해.
그러면 올라가서 한번 날아보자.
어. 어, 날 수 있어?
그게 된다고?
자, 이제 우리가 겉날개를 하나씩 나눠줬잖아.
응.
이제 하늘을 날아볼 거야.
어, 너무 재밌겠다.
이 정도 높이에서 점프 두 번 폭죽.
우리, 어. 우와! 잉율이 대박.
아!
<laughs> 잉율이는 죽었고요.
<laughs>
간다! 후!
우와!
뭐야? 성공하다니.
폭죽 써, 폭죽.
잘하지, 나는. 우와!
오! 잘 나네.
구라! 너희 다 잘하지.
맞아.
우와, 여기 석양이 너무 예뻐.
맞아라고. <laughs> 하지 마.
이렇게 예쁜 경치도 볼 수 있고.
우와. 보고 되게 멀리 갈 수 있다, 쉽게.
나 못 보거든?
나 구름에 닿아봐야지.
어, 됐다!
구름! 우와, 나 구름 속에 들어왔어!
오! 진짜
우주가
샌다, 샌다,
예쁘잖아.
있는데?
샌다!
우와.
안녕?
이거 좀 로맨틱해.
우와.
바낙 어딨냐?
안녕, 너 누구야?
여기서 떨어져봐. 이러면 진짜 죽어졌거든?
안녕.
청왕이다. 여기 진짜 이쁘지?
오.
음.
여기?
와, 밤하늘이 너무 예쁘다.
<laughs> 나도 이러는데?
우와, 여기 진짜 이쁘다, 동굴.
아, 홍새였어요.
아. 아.
응?
에이, 나 혼자 이상한 동굴에 가둬졌어. 여기 박쥐 있어!
어?
지나가요.
아니, 근데 재밌긴 한데 아까 로블록스처럼 좀 치고받고 싸우는 맛도 있어야 되지 않나?
맞지, 맞지.
그니까, 이게 뭐니?
음.
안 그래도 내가 다 준비했지.
진짜?
오.
우와!
여기 봐봐.
허!
오, 뭐가 많어?
우와, 우와, 우와!
준비 좀 했네?
풀세트다.
다 하나씩 이거를 차려입고
어.
어!
우리끼리 한번
못생겼어!
아, 못생겼잖아.
최후의 일 인자를 겨뤄보자.
좋아.
또.
우와, 우리 풀무장했다!
못생겼다.
요!
이걸로 우리 그러면은 싸우면 되는 거야?
좋아.
자, 그러면 마크팀 대 로블팀 피브이피 타이밍 맞게 갑자기 비도 내리기 시작하거든요?
정왕이 형, 미안해.
자, 준비하시고 쓰리, 투, 원, 고!
아니. 죽어라!
빠밤.
하! 하!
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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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망했다.
와, 과연 잉율이
<laughs> 너무.
뒤에서 때리게!
도망만 가는데요. 이렇게 도망가다가는 죽죠.
뒤에서 때리게! 뒤에서 때리게!
자, 바낙은 이제 어?
아우!
뭐야, 청왕이가 죽었다고? 바낙 할 수 있다!
어?
바낙 할 수 있다!
나다! 아파!
<laughs> 한 대를 못 때리는데?
큰일 났다.
아이고.
미안한데 나 풀피야.
아하하.
지나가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마크 대 로블! 우리 아깅이들은 어떤 게임이 더 재밌어 보이나요? 마크와 로블록스 중에 뭐가 더 재밌는지 댓글로 꼭 남겨주시고 재밌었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또이또이 들어줘서 고마워요. 또이바이!